달서구는 19일 라테라스 웨딩에서 6.25 참전 유공자회 달서구지회 주관으로 국가유공자 및 보훈가족 120여 명을 모시고 위로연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대한민국 6.25 참전 유공자회 달서구지회가 주관하고 라테라스 웨딩이 행사장과 120인분의 전복삼계탕 후원으로 나라를 위해 헌신한 이들의 희생과 노고에 감사와 존경을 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위로연에서는 6.25 전쟁 당시 나라를 위해 헌신 분투한 고 한재일 상병과 고 김성대 일병의 무성 화랑무공훈장을 70년 만에 유가족들에게 전수하고 보훈유공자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6.25 참전 74주년을 맞이하여 구청장과 여러 내빈들을 참석한 가운데 특히나 국가유공자 영웅들을 이래 모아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이 자리를 빛내주시는 여러 공무원 여러분들에게 참 고맙다는 인사를 말씀드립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태훈 구청장은 든든한 보훈 없이 호국도 없다며 선열들이 보여준 위대한 정신을 기리고 후세대에도 영원히 기억될 수 있도록 보훈 선양 및 문화 확산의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달서구는 오는 30일까지 달서구청 로비 및 용산역사 등지에서 6.25 참전 유공자 15명을 대상으로 촬영한 제복의 영웅 사진 및 6.25 바로 알기 사진 전시회를 마련해 일상 속 살아있는 보훈 모두의 보훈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